황의조 측에서도 항소를 했어요. <laughs> 너무 무겁다라는.
1년 너무 <laughs> 심하다.
북중미 월드컵에 출전하고 싶다.
나가고 싶다.
이 형이 확정될 경우 자기가 국가대표로서의 삶이 종지부를 찍게 되는 거기 때문에 2심에서는 내용은 나쁘지 않아요.
음, 네네.
공탁금 냈던 거 그거 인정하지 않았어요.
어,
뭐 이런 것들을 잘 쌓았어. 잘 쌓았는데 결론은 다르지 않았어요.
음.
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.
아, 결론 똑같다.
<laughs> 검찰 측도 황의조 측도 항고하지 않았어요.
양형은 그럼 뭘 한 거야? 맞다.
집행유예 형이 확정. 축협에서는 황의조에 대해서 영구제명.
국위선양 하고 싶다고 하는데 이런 사람이 나가서 뛰는 게 국위선양이 될 리가 없고 오히려 창피한 그 국위선양이면 뭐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이젠 다르게 법원이 조금 더 단호한 판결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?
그쵸. 뭔가 스포츠 선수가 뭐 재능이 있다라는 걸로 인해서 되게 많은 것들이 면죄부가 되고 있는 거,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 사회가 좀 살펴봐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.
맞아.